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번 주 아가다 말씀 두 번 함께 읊조리겠습니다. 행 일팔오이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행 일팔오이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선지자의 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주님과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 마음의 자유함을 얻는 기도 함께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내 미래도 맡기고 주님이 원하시는 모든 순간을 내어 맡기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생명과 사망의 권세 둘 다를 지고 계시지만 마귀는 죽음의 권세만 있습니다. 생명이 사망을 삼킨 바 되어 이기고 승리할 때까지 전진 또 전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게 했습니다. 세상을 등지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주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 주님을 위해 포기한 모든 것을 천국에서는 다 찾을 수 있습니다. 기도로 주님의 임재 속에 깊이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여 울면 사람 앞에서 울 필요가 없게 됩니다. 기도할 때 이미 고통을 지불한 사람은 현실에서는 고통을 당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간구하는 날에는 주께서 응답해 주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다 보면 마귀의 세력은 때가 되어 저절로 물러가게 됩니다. 마귀의 공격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기간 내에서만 가능함을 믿습니다. 마귀의 공격이 있을 때 천상보좌에서 하나님이 마귀를 통하여 욥의 시험을 허락하신 것을 기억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영적인 축복을 주시기 위하여 마귀의 공격을 허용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욥이 모든 시험을 통과한 후 받은 축복처럼 마귀를 기도로 이기고 하늘에서 큰 축복으로 상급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마귀도 움직일 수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나에게 새 힘을 부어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아멘. 주의 말씀처럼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 겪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만 어, 좋았던 것들, 그리고 어둡고 답답한 순간들, 여러분들은 더 어느 것이 기억이 나시나요? 어둡고 답답한 순간들이 더 많이 기억이 나시나요? 아니면 아 그렇지, 아 그렇지 라고 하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또 내게 주신 여러 가지 기쁨의 상황들을 더 생각을 하고 계시는가요? 뭐 누구에게나 다 그런 어, 이쪽도 저쪽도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이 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 생명의 나라에 이렇게 초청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그 기쁨이 가득 찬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말씀, 이 마태복음의 말씀은 예수님의 어, 구원자의 길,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얻기, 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한 사랑의 편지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만약에 이 말씀이 없었다면 우리는 예수 믿기가 더 어렵지 않았을까 싶어요. 요즘 세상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어, 온전한 믿음보다는 조금은 뭔가 더 확신을 갖고자 하는 다른 믿음에 마음을 빼앗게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진리이신 예수님만 바라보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태복음 사 장의 말씀에서는 세례요한이 등장을 했었죠. 등장해서 그가 했던 말이 뭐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세례 요한이 전했습니다. 아, 삼 장이군요. 그게 삼 장. 그리고 사 장에서는 이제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시고, 그리고 이제 공생애의 시작을 어떻게 보면 말씀으로 그의 사역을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이 있어요. 또 하나가 뭐가 있을까요? 제자들을 부르시잖아요. 복음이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움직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제자를 부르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을 하셨냐면 많은 아픈 자들, 마음이 상한 자들, 육신의 아픔이 있는 자들에게 돌보시고 그리고 치유하시는 사역을 하셨다는 것을 마태복음이 전하고 있어요.
우리의 일상에서도 그러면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유독 어, 눈에 띄는 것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이에요. 이 갈릴리가 도대체 뭐길래? 그래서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셨어요. 이제 어, 세례 요한의 사역은 이제 멈추게 되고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의 중심에 서는 것, 즉 말해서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역에 그가 그 사명을 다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제 복음의 중심으로 딱 올라서는 시점인데 거기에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이 등장을 해요. 그럼 이 갈릴리가 어떤 지역인가 봤더니 어, 이어지는 어, 십사 장, 십사 절, 어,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십사 절 말씀 먼저 볼게요. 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누가 이루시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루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심지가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이 등장을 해요. 근데 말씀에도 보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무슨 갈릴리라고 표현돼요? 이방의 갈릴리라고 해요. 즉 말해서 유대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갈릴리는요, 조금 뭐랄까 저기 언저리, 그리고 이방 사람들과 섞여 있는 동네다 보니까 사마리아 지역도 유대 사람들이 어떻게 여기죠? 아유, 저런 저런 동네를, 동네도 안 지나가는 그런 동네란 말이에요. 근데 갈릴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보면 유대라고 하는 그 나라에서 가장 변두리, 이방과 가까이 있으면서 아, 저 동네는 선한 것이 나올 수 없어 라고 하는 소망이 없는 땅인데, 거기에 소망 되신 예수께서 거기서 사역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복음의 역사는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에게는 아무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아무 소망이 없어 보이는 그곳에 예수의 생명의 빛이 비춰지고 그 빛이 그들의 유대 땅의 중심지였던 예루살렘까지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도 빛이 없고 소망이 없는 그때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증거하고 나타낼 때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았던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듣는 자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곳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시선들이 이렇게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곳으로 우리의 시선이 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마음이 연약하고 육신이 연약함 가운데 있는 믿음의 지체들이 얼마나 많이 있나요? 특별히 어, 어떻게 보면 교회 안에 계시면 요구되는 게 참 많지요. 무엇도 해야 되고 무엇도 해야 되고 복음도 전하라고 하고 봉사도 하라고 하고, 어쩔 때, 어쩔 때 보면 이걸 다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것을 하게 하시지요. 여러분, 내가 할 수 없는 그 일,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이때에서 말씀을 드려보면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무 소망이 없는 그때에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셨습니다. 그 흑암 속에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가 경험했다면 이제 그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여기에 빛이 있어, 여기에 생명이 있어, 여기만이 참 생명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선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친 것을 누굴 통하여 전하기를 원하시냐면 바로 이곳에 앉은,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눈을 돌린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의 생명의 빛이 나를 비추었다면 이제 우리는 예수의 생명의 빛을 누군가에게 비춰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이 오늘 우리 귀에 이렇게 맴돌았으면 좋겠어요. 예수께서 비로소 이제 그동안에 준비한 시간들, 그리고 약속하신 구약에서 말씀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현장 가운데 예수님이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누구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 나의 삶을 통하여 나타날 복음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주변에 이렇게 비춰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른 것 말하지 말고 이 한마디였으면 좋겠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시선은 세상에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시기를 소망합니다. 회개하는 것은 다른 것보다 나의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거예요. 나의 시선을 세상 가운데 두었다면 이제 주님께 나의 시선을 두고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 성령께서 보게 하신 것, 가게 하시는 그곳, 전하게 하시는 그 말씀을 여러분 전하고 또 빛을 발하고 맛을 내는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의 사역에 여러분 믿음으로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전도지예요. 전도지에 뭘 쓰고 싶으세요?
예, 아침입니다. 고단하신 생활을 <laughs> 이제 시작하실 텐데 여러분 살짝 미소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복음의 빛이 비춰졌어요. 우리한테. 어두운 나의 삶에 복음의 빛이 비춰졌어요. 빛이 팍 비춰졌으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아, 화내고 살고 싶어. 아, 오늘 누구 하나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마음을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저 사람을 가만두지 않겠어. 왜요? 복음의 빛으로 그를 요란스럽게 하고 싶어. 그들이 살아나고, 살아나게 하고 싶어. 이 믿음의 소망이 오늘 우리에게 좀 이렇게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을 보면 아, 정말 생명의 빛이 비춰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을 보면 복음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을 볼 때마다 정말 기쁨이 충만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왕곡동 지나갈 때마다 저기서부터 아, 빛이 비치는 것처럼 비춰졌으면 좋겠어요. 아, 뭔가 있는 것 같아. 저 사람에게 뭔가 있는 것 같아. 예수의 흔적이 있는 것 같아. 그런 마음들이 궁금하게 여겨졌으면 좋겠어요. 도대체 뭐지? 저 사람에게는 뭐가 있는 거지? 여러분, 그럴 때 한 말 툭 던지세요. 예수님만이 빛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하셨어요. 그 믿음의 간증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빛이 비춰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능력받아 땅끝까지 증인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우리 삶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아, 내가 뭘, 이게 아니라요. 여러분, 여러분이 있기에 복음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복음의 통로로 우리 왕림교회가 온전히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두움 가운데 빛을 비치는 우리 왕림교회 밝게 비치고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밝게 비추는 그 능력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만 바라보시다가 여러분 성령께서 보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과 연결되는, 말씀으로 하나님과 연결되는 그런 능력의 삶을 오늘 우리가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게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게 능력을 허락하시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이 오늘 내게 비춰지고 그리고 내게 주어졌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나의 생각과 삶의 방향을 온전히 주님께로만 돌이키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내게 온전히 살아갈 능력과 특별히 담대함 그리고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나를 통하여, 우리 가정을 통하여, 우리의 일터와 사업장을 통하여, 특별히 우리 왕림교회를 통하여 이곳에 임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속한 믿음의 공동체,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특별히 이곳에 함께하지 못한 믿음의 지체들, 육신의 연약함으로 회복 중에 있는 믿음의 지체들을 찾아가 주시옵시고, 마음의 어두움 가운데 있는 믿음의 지체들이 있다면 주님, 생명의 빛으로 오신 주님의 빛이 그 삶을 비춰주셔서 아버지 주님께로 다시 한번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삶을 통하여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시고 나의 일상에서 다시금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읽는 가운데, 말씀을 선포하는 가운데 내가 다시 살아나는, 나의 병의 근원이 치유되는 놀라운 기적이 오늘 믿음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걸을 때에 그 걸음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내가 주 안에서 마귀를 대적하며 주의 능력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믿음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 주셔서 매일 주님과 동행함이 즐거움이요 기쁨이요 그리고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의 역사하심이 나의 삶을 통하여 특별히 나의 말과 행동과 표정에서 나의 심령을 변화시키는 주의 능력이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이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려 합니다. 주님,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께서 허락하신 많은 도구들, 의의 도구들을 사용하여서 주님과 늘 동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